반갑습니다. 오늘은 3학년 2학기 교과서 2-1단원 시대를 비추는 문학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같이 보겠습니다. 이 단원을 배우고 나면 작품 속 인물과 사건을 통해서 작품이 창작된 사회 문화적 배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작품이 창작된 사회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작품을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난 학기 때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네 가지 관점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작품 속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중심으로 작품을 해석하는 관점을 반영론적 관점이라고 공부했었습니다. 이렇게 작가는 자기가 살고 있는 사회와 문화의 영향을 받으면서 작품을 그려냅니다. 작품의 내용과 배경이 되는 사회와 문화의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는 작가가 무엇을 이야기하기 위해 작품을 창작했는지 알 수 있고 작품을 보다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반영론적 관점으로 작품을 파악하고 작품을 해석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래 생각 열기 활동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노랫말에 담긴 우리 사회의 모습이 어떠한지 이야기해 봅시다. 자, 노래를 함께 들으면서 노랫말을 보고 이 노랫말에 담긴 우리 사회의 모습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을 볼 수는 없었지만 그 노래만은 너무 잘하는 건 내 아버지 레파토리, 그 중에 18번 이기 때문에, 18번이기 때문에 고향 생각나실 때면 소주가 필요하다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아버지 이렇게 얘기했죠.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고요.
이 노랫말에는 우리 사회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노랫말 제일 처음에 나오는 두만강 한번 보십시오. 두만강은 어디에 있는 강일까요? 두만강은 백두산 쪽에서 동해로 흐르는 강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강이죠. 그리고 고향이 생각나실 때면 소주가 필요하다 하시면서 눈물로 지새우시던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고요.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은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현실이죠. 그래서 고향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들, 실향민이라고 하죠. 실향민의 아픔, 슬픔이 노랫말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이 노랫말에 나타난 우리 사회의 모습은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고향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들, 실향민이라고 합니다. 실향민의 슬픔이 나타남. 이렇게 아래쪽 글 한번 보겠습니다. 노랫말이나 문학작품, 영화나 드라마 등에는 당대의 사회 문화적 배경이 반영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회 문화적 상황을 잘 살펴보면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잘 알고 작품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59쪽 지식마당 함께 보겠습니다. 지식마당에서는 작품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이 무엇인지 중요한 내용들 한번 짚으면서 확인하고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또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학작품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이란? 문학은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다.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시대와 상황 속에서 살아가며 문학작품이 다루는 것은 결국 그러한 우리네 삶의 다양한 모습이기 때문이다. 문학작품에는 배경이 되는 시대의 문물, 제도, 생활방식 등이 반영되어 있는데 이러한 것을 문학의 사회문화적 배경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한 편의 문학작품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작품의 사회문화적 상황을 파악해야 한다. 사회문화적 상황은 작품에 직접 드러날 수도 있고 작품 창작의 배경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다음으로 문학작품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의 무대가 되는 공간이나 제시된 소재 등을 살펴봅니다. 다음으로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의 말과 행동도 함께 살펴봅니다. 또 등장인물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도 사회문화적 배경을 짐작해 볼 수 있고 작품 속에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을 통해서도 사회문화적 상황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측면으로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하면서 작품 전체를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작품 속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은 작품의 무대가 되는 공간, 공간적 배경을 보거나 작품 속 소재, 다양한 소재들을 살펴보거나 등장인물의 말이나 행동을 살펴보거나 등장인물들 간의 관계를 보거나 작품 속 다양한 사건들을 보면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에 나와 있는 소설 수난이대 작품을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파악하면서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해서 작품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60쪽부터 수난이대를 쭉 읽고 학습 문제 76쪽부터 78쪽까지 푸는 것이었죠.
자, 아직 작품을 읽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영상을 멈추고 반드시 소설을 읽기 바랍니다. 자신이 소설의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선생님과 수업하는 내용도 여러분들 귀에 쏙쏙 들어오게 됩니다. 왼쪽 60쪽에 왼쪽 위에 보면 읽기에 초점 있죠. 읽기에 초점 한번 보십시오. 이 작품은 역사적 비극에 의해 수난을 당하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다룬 소설입니다. 1번 인물과 사건을 통해서 작품이 창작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파악하면서 읽습니다. 그리고 작품 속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작품의 의미를 깊이 있게 이해합니다. 책을 읽지 않은 친구들은 인물과 사건 속에서 사회문화적 배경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생각하면서 읽어보고, 읽은 친구들은 이 작품 속에 인물과 사건 속에 사회문화적 배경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 그러면 모두 소설을 잘 읽었다고 보고 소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면서 사회문화적 배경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설의 구성 단계에 따라서 소설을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소설의 구성 단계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입니다. 발단은 소설의 첫 부분부터 64쪽의 14번째 줄까지입니다. 그럼 아직도 한 시간이나 넘어 남았구나 까지가 소설의 발단입니다. 전개는 그는부터 68쪽, 68쪽의 20번째 줄, 절단 수술은 이미 끝난 뒤였다까지입니다. 위기는 꽥부터 71쪽의 11번째 줄까지 방문을 왈칵 잡아당겼다까지입니다. 절정은 기역자 판안에부터 74쪽 11번째 줄 고등어를 다시 받아든다까지 절정입니다.
결말은 개천둑에 이르렀다부터 소설 가장 마지막 부분이죠. 용머리재가 이 광경을 가만히 내려다보고 있었다까지입니다. 자, 다시 소설의 첫 부분 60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수난이대는 아버지 만도가 전쟁에서 돌아오는 아들 진수를 마중 나가서 진수와 함께 돌아오는 구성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만도는 팔이 하나 없죠. 팔이 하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징용에 끌려가서 강제 노역을 하다가 팔을 하나 잃게 됩니다. 진수는 다리가 하나 없죠. 진수가 다리 하나를 왜 잃게 되었습니까? 6.25 전쟁에 참전했다가 수류탄에 맞아서 다리를 하나 잃게 됩니다. 이렇게 이 작품 속에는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비극적인 사건들이 사회문화적 배경으로 담겨 있습니다. 발단부터 해서 소설의 주요 내용들을 같이 확인하고 소설 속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발단에서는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아들 진수를 마중 나가는 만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60페이지에는 아들이 무사히 살아서 돌아오는 것에 대한 만도의 기쁜 심정이 드러납니다. 아들을 마중 나가며 용머리재라는 고개를 단숨에 올라가는 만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용머리재는 재가 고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언덕, 고개 이름입니다. 아들을 만나게 된다는 그 설렌 마음으로 굉장히 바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만도죠. 아홉 번째 줄에 보면 들 건너 멀리 바라보이는 정거장에서 연기가 물씬물씬 피어오르며 삑 기적 소리가 들려왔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기적소리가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입니다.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 자, 이 작품 속 시대적 상황은 증기기관차 있죠. 삑 소리를 내면서 증기를 촥 뿜어내는 이런 증기기관차와 같은 교통수단이 사용되고 있었던 시대라는 것이죠. 자, 앞으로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들은 찾아가면서 네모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아직 진수가 오려면 시간이 멀었는데도 설레는 마음 때문에 진수를 미리 마중 나가는 만도의 모습입니다. 자, 아래쪽에 18번째 줄 한번 보겠습니다. 만도는 오른팔만을 앞뒤로 흔들고 있었다. 만도의 상황이 암시되고 있죠. 왼쪽 팔은 조끼 주머니에나 아무렇게나 쑤셔놓고 있는 것이다. 만도의 한쪽 팔이 없는 상태라는 것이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3대 독자가 죽다니 말이 되나, 살아서 돌아와야 일이 옳고 말고. 그런데 줄 한번 쳐볼게요. 병원에서 나온다 하니 어디를 좀 다치기는 다친 모양이지만 설마 나같이 이렇게사 되지 않았겠지. 만도의 불안과 걱정이 나타나죠. 그런데 설마 나같이 이렇게사 되지 않았겠지. 우리가 소설을 읽어보니 어때요? 이후에 진수의 상황을 조금은 짐작하게 하고 있죠. 계속 보겠습니다. 만도는 왼쪽 조끼 주머니에 꽂힌 소매자락을 내려다보았다. 그 소매자락 속에는 아무것도 든 것이 없었다. 왼쪽이니까 왼팔이 없다는 것이죠. 61쪽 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입니다. 볼기짝이나 장단지 같은 데를 총알이 약간 스쳐갔을 따름이겠지. 계속적인 그 만도의 불안감, 걱정이 나타나죠. 나처럼 팔뚝 하나가 몽땅 달아날 지경이었다면 그 엄살스러운 놈이 견뎌냈을 턱이 없고 말고. 만도가 자신의 그 불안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아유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벌어질 일을 생각해보면 진수는 괜찮지 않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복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복선. 복선은 이런 소설에서 앞으로 일어날 사건이나 상황을 미리 암시하는 이런 장치들을 말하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복선으로 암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생각들을 하며 만도가 진수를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쭉 이동을 하는데 10번째 줄 외나무 다리가 놓여있는 조그만 시냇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외나무 다리는 만도의 어떤 장애를 부각시키는 소재입니다. 팔이 하나 없는 사람은 균형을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것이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어려울 수 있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62쪽을 보면 만도가 시냇물 내려가서 소변을 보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12번째 줄 언젠가 한번 읍에서 술이 꽤 되어가지고 흥청거리면서 돌아오다가 물에 굴러떨어진 일을 회상하는 만도의 모습이 나옵니다. 한쪽 팔이 없는 데다가 술까지 취했기 때문에 더 균형 잡기가 힘들어서 굴러 떨어졌겠죠. 자, 이렇게 과거의 일을 회상하기도 하면서 쭉 계속 걸어가다가 밑에서 세 번째 줄 한참 가다 보면 도로변에 먼지를 뿌옇게 덮어쓰고 도사리고 앉아있는 초가집 무엇이 나오나요? 주막이 나옵니다. 지금 진수를 마중 나가는 길에 만도는 주막에 들르나요? 들르지 않나요? 들르지는 않죠. 그런데 나중에 만도가 진수와 돌아오는 길에는 주막에 들릅니까? 네, 들러서 이곳에서 진수와의 긴장이 풀어집니다. 자, 주막 한번 확인하고 63쪽 넘어갑니다. 63쪽에는 만도가 장거리를 사는 장면이 나옵니다. 만도가 무엇을 샀는지 한번 줄쳐 보십시오. 15번째 줄에 만도가 한참 서성거리다가 고등어 한 손을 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진수와 함께 먹이기 위해서, 자기 아들에게 먹이기 위해서 산 이 고등어 한 손은 진수에 대한 만도의 애정을 드러내는 동시에 이것을 들고 달랑달랑 들고 계속 걸어가는 이 모습에서 만도가 가진 장애를 더욱더 부각시키는 역할을 하는 소재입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등어 한 손은 진수에 대한 만도의 애정, 이것을 드러내는 동시에 만도의 장애를 부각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쪽 팔밖에 없는 만도가 고등어를 들고 가면서 계속적으로 불편을 겪죠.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 사회 문화적 배경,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가 한 가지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까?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는 9번째 줄에 있는 신작로입니다. 신작로는 새로 만든 길이라는 뜻이죠. 자동차가 다닐 수 있게 넓게 새로 낸 길들을 말하고, 이 시기에 근대화가 이루어지면서 이러한 신작로들이 많이 깔리게 됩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때 물자 수송을 위해서 이런 신작로를 많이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신작로 또한 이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64쪽 14번째 줄까지가 소설의 발단이죠. 만도가 정거장 대합실에 들어섰고 여기서 고장난 시계로 인해서 시간을 잘못 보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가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10번째 줄에 맞은편에 앉은 양복쟁이. 이 양복쟁이가 시대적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소재입니다. 근대화가 진행되면서 양복, 그러니까 정장이죠. 이것을 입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는데 이런 사람들을 양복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복을 입는 사람들이 있다는 측면에서 이 시대적 배경을 짐작하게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단의 내용까지는 만도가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아들 진수를 마중 나가는 내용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위에다가 빈칸에다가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만도가 전쟁터에서 띄우고 돌아오는 아들 진수를 마중 나감. 발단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시간부터 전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소설 양쪽 옆에 보면 읽는 중 활동이 쭉 나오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이렇게 읽으면서 읽는 중 활동을 답을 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답 확인은 나중에 결말까지 다 확인하고 난 뒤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